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부동산티비 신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매물은 경천댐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경북 문경시 동로면 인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과 오미자밭입니다. 인곡리 동쪽은 국사봉과 맞닿은 산지이며 서쪽에는 큰 호수가 있습니다. 경천호는 경상북도 문경시에 위치하며 낙동강 지류인 금천을 막아서 만든 전형적인 계곡형 저수지로 물이 맑고 수심이 깊은 광활한 호수입니다. 적성리 황장산에서 발원한 수원이 골짜기마다 흐르던 개울과 함께 경천호를 가득 채운 경천댐은 무엇보다 공해 없는 맑은 물, 수려한 경관으로 피서를 겸한 낚시터로 인기가 있으며 담수 초기에 향어 가두리 양식장에서 흘러나온 향어와 금천이란 이름 그대로 비단같이 물이 맑은 댐입니다. 오십구 번 국도가 지나는 풍경은 지루할 틈 없이 모두 아름답습니다. 경천댐이 건설되며 만들어진 경천저수지는 기존의 평지가 수몰되었기 때문에 문경시 읍면 중에서 가장 외진 곳, 전국에서 오미자를 가장 많이 재배하며 매년 오미자 축제도 개최하는 이곳 동로면 인곡리에 위치한 저희 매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매물은 생산관리지역이며 대지가 약 백이십팔 평, 연면적 이십육 평 단층주택과 오미자밭은 약 오백칠십 평, 전체가 대략 육백구십팔 평입니다. 지방도 구백이십팔 호 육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경천 저수지에서 육백 미터, 예천군청에서는 직선거리 십이 킬로미터, 문경시청에서는 직선거리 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함창 점촌 아이씨에서는 이십 킬로미터이고 신도청에서는 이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매물은 점촌보다는 예천이 더 가깝습니다. 이 영상 화면은 주택으로 진입하는 길이며 우리 주택 내부는 황토 벽돌로 시공하였으며 주택 안에는 방 세 개와 욕실 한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부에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건조기와 냉장고는 대여한 것이라 하여 주인분께서 계속 사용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오미자는 한자 그대로 다섯 가지 맛이 나는 씨앗입니다. 단맛, 신맛, 쓴맛, 매운맛, 짠맛이 나는데요. 그 중에 신맛이 가장 강하다고 합니다. 주인장께서는 오백칠십 평의 오미자밭은 비료값 오십만 원을 빼고 나면 모두 순수익이라고 합니다. 문경 오미자는 전국 오미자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백두대간에서 뻗어나온 명산들로 둘러져 기후와 일조량, 강수량 등이 오미자 재배의 천혜의 자연 조건을 갖추어서 효능이 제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문경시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중부내륙 고속철도 시대를 대비해 귀농귀촌 일 번지 문경을 만들기 위해 다양하고 차별화된 맞춤형 귀농귀촌 지원 정책을 적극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국의 도시민들이 문경에 대해 관심과 만족도가 높은 만큼 힐링과 치유의 최적의 장소를 제공하여 지역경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귀농귀촌인들을 환영합니다. 귀농귀촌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저희 매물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화면은 저희 주택 내부입니다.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